이것은 단순한 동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평범한 애완견의 재롱이나 귀여운 장난에 대한 영상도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생존 본능, 충성심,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용기에 대한 기록입니다. 광활하고 고요한 캐나다의 대자연 속 누구도 예상치 못한 생존 투쟁이 벌어집니다. 그 중심에는 놀랍게도 늑대도 곰도 아닌 한국에서 건너온 작은 진돗개 한 마리가 있습니다. 화면 속 어둠이 짙게 깔린 숲의 입구에 작은 체구의 개 한 마리가 서 있습니다. 온몸은 흙과 피로 뒤엉켜 있고 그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백은 주변의 공기마저 얼어붙게 만듭니다. 그 개는 굶주린 맹수들의 포위망 한가운데에 홀로 서 있습니다. 대체 이 작은 전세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이 낯선 땅에서 야생의 포식자들과 맞서게 된 것일까요? 그러니 편안히 시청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제 채널은 유산을 따라서입니다. 이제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캐나다 로키 산맥의 광활한 품에 안긴 작은 마을. 이곳에 은퇴한 사진작가 데이비드가 살고 있었습니다. 도시의 소음과 분주함을 뒤로하고 자연의 고요함 속에서 평화를 찾은 그는 세상 가장 소중한 친구와 함께였습니다. 바로 한국에서 온 진돗개 미소였습니다. 미소는 이름처럼 밝은 기운을 가졌지만 그 눈빛에는 진돗개의 특유의 깊은 총명함과 위엄이 서려 있었습니다. 데이비드에게 미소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조용한 일상을 함께 나누는 가족이자 말없이도 모든 것을 이해하는 영혼의 동반자였습니다. 매일 아침 데이비드와 미소는 안개 낀 숲길을 따라 산책을 나섰습니다. 미소는 다람쥐를 쫓거나 새로운 흙냄새를 맡으며 자유를 만끽했고 데이비드는 그런 미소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으며 소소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진돗개를 키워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하겠지만 이들의 충성심은 단순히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뼛속 깊이 각인된 오직 한 명의 주인을 향한 절대적인 헌신에 가깝습니다. 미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산책할 때도 항상 데이비드에게서 몇 걸음 이상 떨어지지 않았고 그의 시선이 머무는 곳을 함께 바라보며 주변을 경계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이 평화로운 관계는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에 처음으로 미세한 균열이 생긴 것은 어느 늦은 가을 저녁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집 앞에 넓은 들판을 산책하던 중 미소가 갑자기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등털을 곤두서고 귀는 레이더처럼 숲의 가장 어두운 곳을 향해 쫑긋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는 처음 들어보는 낮고 위협적인 으르렁거림을 들었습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래? 미소? 토끼라도 본 거야. 데이비드는 대수롭지 않게 말하며 미소의 목줄을 가볍게 당겼습니다. 하지만 미소는 좀처럼 경계를 풀지 않았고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뒤를 돌아보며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지역은 사슴이나 너구리 같은 작은 동물들이 흔했지만 코요테 같은 포식자들은 먹이가 풍부한 깊은 산속에서 좀처럼 내려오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저 미소의 예민한 감각이 무언가에 놀랐을 뿐이라고 생각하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대한 위협의 서막을 알리는 작지만 불길한 징조였습니다. 그날 이후 데이비드와 미소의 평화로운 산책은 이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숲의 입구에 다가설 때마다 미소의 발걸음은 무거워졌고 이전처럼 앞서 달려나가며 탐색하는 대신 데이비드의 다리 옆에 바싹 붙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새소리나 바람소리에도 귀를 쫑긋거리며 호기심을 보이던 녀석이 이제는 모든 소리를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하는 듯 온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밤이 되면 미소의 불안은 극에 달했습니다. 녀석은 현관문 앞에 꼼짝 않고 앉아 칠흑 같은 어둠이 깔린 바깥을 향해 낑낑거리는 소리를 내곤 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무언가와 대치라도 하듯 문틈으로 새어들어오는 차가운 밤 공기를 향해 낮은 경고의 울음을 토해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런 미소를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는 미소를 안심시키려 애썼지만 미소의 본능적인 경계심은 그의 위로로 잠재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돗개의 감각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특히 청각과 후각은 일반 견종을 훨씬 뛰어넘어 수킬로미터 밖의 미세한 소리나 희미하게 남은 냄새까지 감지해냅니다. 팬들이라면 잘 알겠지만 진돗개의 이런 능력은 수세기 동안 한반도의 험준한 산악 지형에서 사냥하고 스스로를 지키며 진화해온 결과물입니다. 미소는 지금 데이비드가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위협의 실체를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녀석의 불안은 단순한 신경과민이 아니라 자신과 주인의 영역에 침입한 불청객에 대한 명백한 경고 신호였습니다. 데이비드는 처음에는 미소의 변화가 낯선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그의 생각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집 뒤편 숲과 맞닿은 경계선 근처의 진흙탕에서 이상한 발자국을 발견한 것입니다. 여우의 것보다는 크고 늑대의 것보다는 작고 날렵한 모양. 그는 지역 야생동물 안내 책자를 뒤져보고 나서야 그것이 코요테의 발자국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마을의 작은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이웃들의 걱정 어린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들려오는 기분 나쁜 울음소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마당에 풀어놓고 키우던 고양이나 작은 개가 사라졌다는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예전부터 이 지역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코요테를 유령개라고 부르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들은 소리 없이 나타나 해를 입히고 연기처럼 사라지는 교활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데이비드는 그저 미신 같은 이야기라고 여겼던 그 말을 떠올리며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제야 데이비드는 모든 조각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미소의 이상 행동, 진흙탕의 발자국, 그리고 이웃들의 실종된 반려동물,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존재, 코요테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미소는 겁을 먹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주인이자 가족인 데이비드에게 끊임없이 위험을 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작은 몸으로 어떻게든 그를 지켜내려 했던 것입니다. 죄책감과 함께 미소에 대한 미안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 보이지 않는 위협을 방관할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데이비드는 당장 인터넷으로 야생동물 감시용 모션 센서 카메라 여러 대를 주문했습니다. 그는 집 주변의 주요 길목과 숲의 경계선에 카메라를 설치하며 이 유령 같은 침입자의 정체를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모션 센서 카메라를 설치한 며칠 동안 데이비드의 마음은 불안과 기대가 뒤섞인 채 초조하게 흘러갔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밤새 녹화된 영상을 확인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화면에는 대부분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나 재빠르게 지나가는 다람쥐, 혹은 한밤중에 유유히 마당을 가로지르는 사슴 가족의 모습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코요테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다른 사냥터를 찾아 떠났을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미소는 달랐습니다. 녀석의 경계심은 조금도 누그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밤이 깊어질수록 더욱 예민해져 창밖의 작은 소리에도 으르렁거리며 데이비드 곁을 지켰습니다. 진돗개를 키우는 팬들이라면 귀소 본능이라는 놀라운 특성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자신의 집을 찾아 돌아오는 이 경이로운 능력은 진돗개의 영역에 대한 강한 애착과 주인을 향한 충성심에서 비롯됩니다. 데이비드는 미소의 이 본능을 굳게 믿었기에 잠시라도 미소가 시야에서 사라져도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녀석은 언제나 그의 곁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밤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거세고 음산한 밤이었습니다. 평소 미소는 데이비드의 침대 발치에서 몸을 웅크리고 자는 것이 오랜 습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미소는 잠자리에 들지 않고 현관문과 거실 창문을 오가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누군가와 신경전을 벌이는 것처럼 문틈을 향해 코를 킁킁거리다가 창밖의 어둠을 뚫어지게 응시하곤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런 미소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미소의 눈에는 이제껏 본 적 없는 단호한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결국 지친 데이비드는 먼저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그는 숨 막히는 정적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언제나 귓가에 들리던 미소의 고른 숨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에 그는 벌떡 몸을 일으켰습니다. 침대 발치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미소, 미소야. 그의 목소리는 정적 속에서 공허하게 울렸습니다. 그는 거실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굳게 닫아두었던 현관문이 미세하게 열려 있는 것을. 평소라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패닉에 휩싸인 데이비드는 미소의 이름을 외치며 밖으로 뛰쳐나가려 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발걸음을 얼어붙게 만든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숲의 깊은 어둠 속에서 지옥의 문이라도 열린 듯한 끔찍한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동물의 울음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마리가 뒤엉켜 싸우는 듯한 날카로운 비명, 살점이 찢기는 듯한 소름 끼치는 소리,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압도하는 절박하고 처절한 미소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그 소리는 분노와 고통, 그리고 필사적인 저항이 뒤엉킨 아비규환 그 자체였습니다. 데이비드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미소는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녀석은 스스로 자신의 의지로 그 보이지 않던 위협의 심장부로 뛰어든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작은 몸으로 가족의 영역을 침범한 적들을 몰아내기 위해 어둠 속에서 홀로 사투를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데이비드의 머릿속은 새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이성과 공포가 뒤섞여 그를 그 자리에 못 박았습니다. 하지만 숲속에서 터져 나오는 미소의 처절한 비명은 그의 얼어붙은 몸을 움직이는 채찍이 되었습니다. 그는 집 안으로 뛰쳐들어가 벽에 걸려있던 가장 강력한 손전등과 현관 옆에 세워져 있던 묵직한 쇠스랑을 움켜쥐었습니다. 이성을 잃은 채 그는 잠옷바람으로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소리가 들려오는 숲의 심장부를 향해 몸을 던졌습니다. 차가운 나뭇가지들이 그의 얼굴과 팔을 할퀴고 지나갔지만 고통을 느낄 겨를도 없었습니다. 손전등의 빗줄기가 미친 듯이 어둠을 가르며 흔들렸고 그의 심장은 갈비뼈를 부술 듯이 세차게 뛰었습니다. 점점 가까워지는 끔찍한 소리들, 굶주린 맹수들의 교활한 울음소리와 미소의 고통, 어린 으르렁거림이 뒤섞여 그의 고막을 찢었습니다. 몇 분이 영원처럼 느껴지는 시간을 달려 그는 마침내 작은 달빛이 비치는 공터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심장은 그대로 멈추는 듯 했습니다. 그가 상상했던 것은 한두 마리의 코요테와 사투를 벌이는 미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의 최악의 악몽을 아득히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공터의 중앙에는 작고 하얀 미소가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위를 마치 죽음의 사신들처럼 굶주린 눈을 번뜩이는 대여섯 마리의 코요테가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코요테들은 매우 교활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어떤 놈은 앞에서 주의를 끌며 으르렁거렸고 다른 놈들은 소리 없이 옆이나 뒤로 돌아가 미소의 허점을 노렸습니다. 그들이 내는 특유의 짧고 날카로운 울음소리 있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서로의 위치를 알리고 공격 타이밍을 조율하는 그들만의 언어였습니다. 한 마리가 달려들면 미소는 번개처럼 몸을 틀어 그 공격을 피한 뒤 지체 없이 방역의 이빨을 드러냈습니다. 진돗개 팬들이라면 이 견종의 전투 방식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치명적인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불필요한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상대의 급소를 노리는 일격필살 이지비샤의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소는 무분별하게 짖거나 달려드는 대신 침착하게 원을 그리며 포위망의 가장 약한 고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이미 코요테 중 한 마리는 다리를 절뚝이며 무리 뒤편에서 고통스럽게 낑낑거리고 있었습니다. 미소의 기습적인 방역에 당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수적 열세는 명백했습니다. 미소의 하얀 털은 이미 여기저기 찢겨 붉은 피가 배어나왔고 거친 숨을 몰아쉴 때마다 하얀 입김이 터져 나왔습니다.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녀석의 눈빛만은 조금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는 자신의 주인의 영역을 지키겠다는 불굴의 의지와 목숨을 건 투지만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쇠스랑을 쥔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당장이라도 뛰어들어 저 악마 같은 놈들을 쫓아버리고 싶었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어설프게 끼어드는 순간 코요테들의 공격 대상이 분산되고 오히려 미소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싸우는 작은 영웅의 고독한 싸움을 숨죽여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전세는 미소에게 불리하게 기울고 있었습니다. 출혈과 탈진으로 미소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둔해졌습니다. 굶주린 코요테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더욱 대담하게 포위망을 좁혀왔고 그들의 으르렁거림에는 승리를 확신하는 듯한 교활함이 묻어났습니다. 무리의 우두머리로 보이는 얼굴에 흉터가 있는 가장 큰 놈이 앞으로 나서며 최후 통첩을 하듯 낮게 울부짖었습니다. 그 신호에 맞춰 나머지 코요테들이 일제히 덮쳐들 준비를 하며 몸을 낮췄습니다. 데이비드는 숨을 멈췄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작은 몸이 더 이상 버텨낼 재간은 없어 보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코요테들이 마지막 일격을 가하기 위해 달려드는 찰나 미소는 그들을 마주보는 대신 갑자기 몸을 획 돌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망치기 위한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미소는 포위망의 가장 약한 고리, 가장 어리고 경험이 없어 보이는 코요테 한 마리가 버티고 있던 방향으로 전력을 다해 돌진했습니다. 그 기세에 놀란 어린 코요테가 주춤하는 사이 미소는 번개처럼 포위망을 뚫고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숲속으로 도망치리라는 데이비드의 예상과는 달리 미소는 공터의 반대편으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는 데이비드도 잘 아는 가시가 빽빽하게 돋아난 블랙베리 덤불지대가 있었습니다. 여름이면 열매를 따던 곳이었지만 지금은 누구도 들어갈 엄두를 내지 못하는 천연의 요새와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미소는 망설임 없이 그 가시덤불 속으로 자신의 몸을 던졌습니다. 날카로운 가시들이 녀석의 상처난 몸을 다시 한번 할퀴었지만 미소는 아랑곳하지 않고 덤불의 가장 깊숙한 곳으로 파고들었습니다. 뒤쫓아온 코요테들은 덤불 입구에서 당황한 듯 멈춰 섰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무기인 수적 우위와 조직적인 포위 공격 전술이 이 좁고 험한 지형 앞에서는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데이비드는 그 광경을 보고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것은 공포에 질린 패주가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계산한 믿을 수 없을 만큼 지능적인 전술적 후퇴였습니다. 미소는 자신의 체력이 한계에 다다랐음을 인지하고 싸움의 무대를 자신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곳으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이제 코요테들이 미소를 공격하려면 좁은 덤불 입구를 통해 한 번에 한 마리씩 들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히 용맹한 사냥개일 뿐만 아니라 복잡한 상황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내는 놀라운 문제 해결 능력을 지닌 견종입니다. 미소는 지금 그 능력을 생존을 위해 극적으로 증명해 보이고 있었습니다. 녀석은 이제 포위된 사냥감이 아니라 자신의 요새 입구를 지키는 난공불락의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분노로 이성을 잃은 우두머리 코요테가 으르렁거리며 가시에 몸이 찢기는 것을 감수하고 덤불 속으로 머리를 밀어 넣었습니다. 덤불 깊숙한 곳, 어둠 속에서 두 개의 안광이 번뜩이며 미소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그 돌진을 정면으로 받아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과연 작은 영웅 미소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데이비드는 제때 미소를 구할 수 있었을까요? 이 작은 진돗개 한 마리가 캐나다의 야생 한가운데서 보여준 이 경이로운 용기와 지혜는 단순한 생존 본능을 넘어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자신의 몸보다 몇 배는 큰 맹수들의 무리 앞에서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오직 주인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모든 것을 내던진 미소.
녀석의 투쟁은 우리에게 진정한 충성심과 용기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의 결말, 그리고 그 이후 데이비드와 미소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이처럼 가슴 벅찬 유산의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침내 밝혀지는 그날 밤의 모든 진실과 마을 전체를 감동시킨 미소의 그 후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미소의 용기가 오래도록 기억되기를 바랍니다.